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포부남입니다. 자, 오늘은 미래의 일섬을 완전 망해가지고 빠비꼬리. 자, 미래의 일섬 마지막이죠? 와, 미래꽝 망했다. 산 곳에서 한번 다 주워왔어요. 이렇게 두 박스가 있어가지고 들고 왔는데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자, 두 박스에서 10팩씩 들고 왔으면 총 40팩 있어야 되는데 1, 2, 3, 4, 5, 6, 7, 8, 9, 10, 3, 4, 5, 6, 7, 8, 9, 10.
10팩씩 있네요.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가져간 게 분명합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한번 까보겠습니다. 천천히 까볼게요. SR 두 개만 나오면 됩니다. 첫 번째 꽝. 자, 두 번째 꽝. 제발 나와라. 자, 세 번째 꽝. 자, 네 번째 빠비꼬리. 다섯 번째 꽝. 여섯 번째 꽝. 일곱 번째 꽝. 잔반철인가요? 여덟 번째 꽝. 자, 다시 아홉 번째 꽝. 큰일 났다. 열 번째 꽝. 자, 반절 동안 꽝이에요. 진짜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이거. 이 정도면 진짜 잔반 처리를 당한 게 아닌가. 2023년 포부남으로 돌아가는 것 같아요. 다시 2024년 포부남 폼으로, 좋은 폼으로, 금손 폼으로 다시 전환해보겠습니다. 반짝반짝 반짝반짝. 와, 전환하자마자 무쇠무인. 나이스. 까비 꽝. 자, 꽝. 꽝. 와, 제발 하나라도 나와라. 꽝. 자, 부탁합니다. 하나만 나와주세요. 존댓말 씁니다. <laughs> 파밀리주의. 꽝. 자, 두 팩 남았어요. 두 팩에 두 개가 나오진 않겠죠, 설마?
Nope.
아, 꽝. 제발 너라도 나와라. SR 이상 나와라. 롱스톤, 하늘아기, 바우프, 카운트 캐쳐. 3, 2, 1. 와, 망했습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미래일섬은 두 박스 다 까봤는데 시원하게 망해버렸네요. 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대응하세요. 안녕.